전기 기능사 필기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데 은근히 실수하기 쉬운 문제 있죠? 바로 코일 에너지 계산 문제. 오늘 저랑 같이 이 문제 확실하게 정복해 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아, 그 전에요. 혹시 혼자 공부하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? 학원 없이 책이랑 씨름하면서 정말 애쓰고 계실 텐데요. 그 노력이 얼마나 대단하고 힘든 길인지 잘 압니다. 여러분의 그 열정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고요. 오늘 이 시간이 합격으로 가는 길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도전 문제입니다. 화면에 보이는 문제 딱 봐도 아, 이거 싶으시죠? 자체 인덕턴스 사십 밀리헨리의 코일에 십 암페어의 전류가 흐를 때 저장되는 에너지는 몇 줄인가? 아주 대표적인 유형이죠. 지금부터 이 문제를 완벽하게 풀기 위한 열쇠를 하나씩 찾아보겠습니다. 뭐니 뭐니 해도 모든 계산 문제의 시작은 바로 공식 아니겠습니까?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머릿속에 딱 하나 반드시 저장해야 할 핵심 공식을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. 바로 이 공식입니다. 코일에 저장되는 자기 에너지 W는, 자, 다 같이 한번 입으로 소리내 볼까요? W는 이분의 일 곱하기 L 곱하기 I의 제곱. 아주 좋아요. 여기서 W는 우리가 구해야 할 에너지, 단위는 줄, J이고요. L은 인덕턴스인데 기본 단위가 헨리라는 거 중요해요. 마지막으로 I는 전류, 단위는 암페어입니다. 이 기본 단위를 꼭 기억하셔야 해요. 자, 공식을 외웠어요. 그럼 이제 문제에 나온 숫자들을 공식에 그냥 넣기만 하면 될까요? 어, 절대 안 됩니다. 여기서 진짜 실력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이 문제 유형의 함정은 바로 단위에 숨어 있거든요. 가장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이죠. 맞습니다. 이 문제의 성패를 가르는 진짜 핵심은 바로 단위 변환이에요. 문제에서는 엠에이치, 밀리헨리로 주어졌는데 이걸 공식에 맞는 기본 단위 H, 헨리로 바꿔줘야 합니다. 이걸 놓치면 아, 계산은 다 맞게 해놓고 틀린 답을 고르게 되는 거죠.
관계를 한번 볼게요. 일 헨리는 천 밀리헨리입니다. 그러니까 밀리헨리는 헨리보다 천 배나 작은 단위인 셈이죠. 그럼 반대로 작은 단위인 밀리헨리를 큰 단위인 헨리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네, 아주 간단합니다. 그냥 천으로 나눠주면 끝나요. 문제에 나온 사십 밀리헨리를 천으로 나누면 영 점 영사가 나오죠. 그래서 사십 밀리헨리는 영 점 영사 헨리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야말로 공식을 사용할 모든 준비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. 좋습니다. 이제 우리는 무기, 즉 핵심 공식도 알고요. 함정을 피하는 법, 단위 변환까지 마쳤습니다. 그럼 이제 자신감 딱 장착하고 차근차근 정답을 향해 달려가 보시죠. 자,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공식을 떠올려 보세요. W는 이 분의 일 곱하기 L 곱하기 I의 제곱! 이제 이 공식에 우리가 방금 준비한 재료들을 그대로 쏙쏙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
화면 보면서 저랑 같이 한 단계씩 가볼게요. 첫 번째, 값 대입. W는 이분의 일 곱하기, 자, L 자리에는 사십이 아니라 우리가 변환한 값 영 점 영사를 넣어주고요. I 자리에는 십을 넣어서 십의 제곱. 됐죠? 두 번째 단계, 제곱부터 계산하는 게 순서입니다. 십의 제곱은 백이죠. 자, 이제 식이 훨씬 간단해졌어요. 마지막, 최종 계산. 이분의 일, 즉 영 점 오에 영 점 영사를 곱하고 거기에 다시 백을 곱해주면 정답은 뭐가 나올까요?
네, 정답은 바로 이입니다. 따라서 코일에 저장되는 에너지는 이 줄 줄이 되는 거죠. 어때요? 정말 깔끔하게 풀리죠?
자, 이렇게 한 문제를 완벽하게 풀어봤습니다. 근데 여기서 끝내면 조금 아쉽죠? 오늘 배운 내용, 시험장에서 절대 헷갈리지 않도록 머릿속에 딱 각인시켜 드릴게요. 마지막 핵심 정리입니다. 앞으로 이런 문제를 딱 만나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공식암기. 입에 착착 붙을 때까지 외치는 겁니다. W는 이분의 일 곱하기 L 곱하기 I의 제곱. 둘째, 단위 확인. 밀리헨리는 무조건 헨리로 변환, 천으로 나눈다. 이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. 셋째, 침착한 계산. 특히 제곱을 가장 먼저 계산하는 순서 꼭 지켜주세요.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이 문제는 그냥 점수 주는 문제입니다.
여러분, 해냈습니다! 오늘 저와 함께 이 문제 유형 하나를 완벽하게 정복하신 거예요. 전기기능사 시험, 결국 이런 문제들을 하나하나 꾸준히 연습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싸움입니다. 꾸준함이 합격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는 거 꼭 믿으시고요. 여러분의 그 멋진 도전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